양귀비라고 하면 그냥 예쁜 후궁쯤으로 생각하겠지만 사실 엄청 파격적인 인물이야. 원래 그녀는 당 현종의 며느리였대. 현종의 열여덟 번째 아들 수왕의 부인으로 열여섯 살에 궁에 들어갔지. 근데 현종이 며느리를 보고 첫눈에 반한 거야. 당시 현종은 쉰다섯 살, 양귀비는 스물한 살, 무려 서른한 살 차이. 시아버지가 며느리를 취하는 건 당연히 금기였으니까 현종은 꼼수를 써 양귀비를 도교사원에 보내서 태진이라는 이름으로 신분 세탁을 시켜 여도사로 잠깐 있다가 다시 궁에 들이면서 얘는 이제 며느리 아니고 새로운 사람임 하고 들여보낸 거지. 그리고 스물다섯 살에 바로 귀비로 승격. 그때 후궁이 백 명 넘었는데 다 건너뛰고 탑 찍은 거야. 황후급 파워였지. 근데 이 둘 그냥 사랑만 한 게 아니야. 싸움도 많았어. 현종이 다른 후궁한테 관심 보이면 질투 폭발. 옥피리 연주 한번 잘못했다가 궁 밖으로 쫓겨나기도 하고. 근데 양귀비가 또 대단했던 게 머리카락 잘라서 보내면서 나 진짜 떠날 거야, 이런 식으로 밀당을 했대. 현종은 마음 약해져서 다시 데려오고. 그리고 그녀의 미모? 요즘 기준이면 좀 충격일 수도 있어. 키 백오십팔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칠십 킬로그램 추정. 통통한 체형이 당시엔 미인이었거든. 심지어 암내가 심해서 향주머니 꼭 들고 다녔다고 해. 근데 현종이 축농증이라 냄새도 못 맡았다는 설도 있어. 이건 좀 웃기지?